와 결혼한다. 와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막 새로운 계좌를 파면 되는 거고.
나 결혼하는 거 맞나?
떡볶이 먹을래?
<laughs> 많이 했어.
약간 뭐 이런 식으로. <laughs> 한 세네 번 했어. 얘는 좀 인싸구나.
몰라요. 나도 나를 몰라요. 결혼 후 아이 계획은 혹시 어떻게 되실까요? 자, 오늘 일단 이렇게 관종님 모시고 결혼하기 일주일 남은 두 남녀가 여러분들의 Q&A 받으면서 여러분들이랑 수다 떠는 시간을 가져볼 겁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이제 결혼을 하잖아요. 일주일 남았는데 심정?
심정이요?
네.
일단 제 심정은요.
네.
이제는 막 엄청 막 긴장되거나 막 그런 거는 전혀 없음.
그러면?
그냥 이제 빨리 다 이렇게 안전하게 끝났으면 좋겠다. 사건 사고 없이 안전하게 끝났으면 좋겠다는 <laughs> 그런 생각이 더 큰 것 같아. 그러니까 너무 오랫동안 준비하다 보니까
맞아. 내가 작년에 우리가 웨딩홀을 계약했을 때가 5월인가 그렇더라.
이게 처음에는 와 결혼한다, 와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막 되게 막 신나가지고 아 이러다가 이거 근데 몇 달 안 가. <laughs>
그럼 그게 끝이에요? 느낀 점?
그냥 빨리 모든 게 안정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 그러니까 이제 결혼식 끝나고 신혼여행 갔다 와서 신혼집도 이제 계약을 해야 되니까 그런 복잡한 문제가 아직 너무 많이 남아있다 보니까 그냥 빨리 이게 다 끝나고 좀 이렇게 안정적으로 정리가 됐으면 좋겠다.
저는 솔직하게 말하면 아직도 결혼하는 게 실감이 안 나요.
이게 어이가 없네. <laughs> 뭔 소리야. 그냥 아니야.
그러니까 내가 드레스를 딱 입어. 그 입은 내 모습을 보면 실감이 난다? 그러다가 갑자기 일상생활로 돌아와. 그러면 나 결혼하는 거 맞나? 막 보통 주변에서 그렇게 물어봐. 설레요? 두근거릴 것 같아. 어떡해? 결혼식 얼마 안 남았대. 어떡해? 전혀. 빨리 끝났으면 좋겠어. 빨리 끝내고 나는 신혼여행 갈 생각밖에 없어 지금 머릿속에. 요즘에 신혼여행 짐 싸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 지금 거실이라고 말해야 되는 저 공간이 캐리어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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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개가 <laughs>
집안이 이게 좀 개판이야.
어쩌겠어. 나랑 살 건데. <laughs> 자, 그러면 저희 오늘 원래 하기로 한 게 결혼 준비를 하면서 좋았던 걸 먼저 얘기하자. 좋았던 거.
좋았던 거라. 다 새로운 걸 경험하는 거였으니까 뭐 웨딩 촬영이라든가 뭐 스튜디오 촬영이라든가 다 처음 경험해보는 것들이니까 재밌고, 근데 이제 그 준비하는 과정은 쉽지 않지.
일단 저도 결혼 준비하면서 좋았던 점은 뭐였냐면 가족에 대한 생각을 정말 많이 하게 된 점은 좀 좋았던 것 같아요. 결혼 준비를 하다 보면 가족한테 이거 이렇게 해야 된다, 저거 저렇게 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면서 서로가 이제 서로에 대해서 더 많이 알아가는 것 같아요. 가족들이랑. 인간으로서 한 단계 더 성장하는 느낌? 한편으로는 딸은 엄마랑 진짜 많이 얘기하게 돼요. <laughs> 딸로서는 엄마를 한 번 더 이해하게 된 느낌이었어요. 그리고 또 하나가 관종님에 대한 사랑을 한 번 더 느꼈어요.
정도까지 막 하는데 나는 막 고민이 되는 거야. 이게 여기서 이만큼 더 퀄이 좋아지려면 돈을 이만큼 써야 되는데 그거에 대해서 막 내가 막 머리를 쥐어뜯으면서 막 고민을 막 이러고 있어. 막.
관종님이 싹 와가지고 해! 하고 싶으면.
안 해줘가지고 나중에 뒷말 나오는 것보다
저는 결혼 준비하면서 더 힘들었던 게 하나 더 있는데 남들의 시선을 너무 신경 써야 되는 거? 그게 진짜 힘들었어요. 예를 들어 그런 거야. 우리의 이제 금액적인 예산으로 봤을 때 웨딩홀 여기 정도면 괜찮겠지? 이랬는데 어르신들이 약간 그렇게 얘기하는 거야. 홀이 너무 작아. 더 큰 데서 해. 음식 더 뭐 다른 데서도 맛있는 거 먹어보고 싶은데 우리는 계약을 이미 끝냈는데. 그래서 나중에 결혼 한 한 달쯤 남았을 땐 빨리 끝내고 싶다는 생각이 드는 이유가 이게 누가 주인공인지 모르겠어요. 아무튼 그래가지고 결혼 준비하는 거가 쉽지만은 않았다. 그러면 제가 사전에 시청자분들의 질문을 받았었거든요. 관종님 결혼하고 비상금 어디에 <laughs> 숨길 거죠? 라는데?
비상금을 왜 숨겨? <laughs> 굳이 그럴 필요가 있을까요? 만약에 내 금전 같은 게 필요하다 싶으면은 새로운 계좌를 파면 되는 거고.
예?
그러니까 나는 비상금을 숨길 생각을 안 해. 내가 그렇다고 어디 가가지고 막 돈을 많이 쓰는 것도 아니고, 그냥 집구석에 있어가지고 뭐 돈 드는 거 하는 것도 아니고.
집에만 있으니까. 관종대왕님의 은유님 사용 설명서, 은유님의 관종대왕 사용 설명서가 궁금합니다. 누구 먼저 말할까?
떡볶이, 닭발, 초콜릿
먹는 것만 <laughs> 얘기하지 말라고. 나 먹는 것만 먹으면 풀리는 사람 같잖아.
재미있게 준비하면 돼요. 떡볶이 먹을래?
<laughs>
약간 뭐 이런 식으로. <laughs> 난 대학 시절 떡볶이를 전공했단 사실. 기분이 안 좋을 땐 이 포즈를 따라해보세요.
제가 관종대왕님 화났을 때 대처법은 일단 둬야 돼요. 진정시키는 시간이 좀 필요해요. 그러고 나서 나중에 좀 차분해졌을 때 가서 말을 걸면 돼요. 보통 그런 식으로 대처를 많이 하고, 즐거울 때 노는 법은 관종님이 꽂혀있는 걸 같이 해주면 좋아해요. 나 대학 시절 묵찌빠를 정했단 사실.
<laughs> 전공했단 사실.
지금 오늘 관종님과 은유님은 서로에게 사랑한다고 몇 번을 하셨나요?
우리 방송 키기 전에 많이 하고 왔는데?
많이 했어.
한 세네 번 했어.
세네 번 했나?
응.
와, 얘네 연애하나 봐. 오래가셈. 서로의 얼굴 보고 느낀 점을 처음과 지금을 비교해서 얘기해주세요. 아, 처음 만났을 때랑 지금이랑.
아, 막 되게 커리어 우먼처럼 긴 생머리 휘날리면서 와가지고 <laughs> 안녕, 내가 류은유야.
아, 내가 언제 그렇게 얘기해.
<laughs> 그래가지고 얘는 좀 인싸구나.
그럼 지금은요?
지금도 여전히 머그리라고는 생각해요.
제가 관종님 느낀 점은 와, 어둡다. <laughs> 아니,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블랙을 입고 나왔어. 신발마저 블랙이야. 가방도 블랙이야. 외모가 완전 all black인데 깔끔한 사람이구나. 그런데 지금은
왜요?
기대되나요? 지금은 리트리버.
잠시도 가만히 못 있죠? <laughs> 살면서 결혼 대상을 이 사람으로 정하길 잘했다고 생각하는 것은 무엇이며, 살면 결혼 대상을 이 왼수로 정하길 후회한다고 생각하는 경우는 저 하나 있어요. 이 왼수가 오늘 할 스케줄을 안 알려줘요. <laughs> 몰라요. 나도 나를 몰라요. <laughs> 진짜 왼수가 따로 없어 진짜.
반대로 얘는 모든 계획에 나를 일단 집어넣어. 아무 생각 없이 있었는데 갑자기 얘가 뭔가를 하면은 거기 내가 갑자기 포함이 되어 있는 거지.
서로를 위해서 가장 소중한 것 하나를 포기할 수 있다면 무엇을 포기할 것인가요? 저에게 소중한 것은 관종대왕 그 자신이기 때문에 저는 어떤 것도 포기할 수가 없겠네요.
근데 난 소중한 게, 그러니까 나도 소중한 게 너밖에 없긴 한데.
그니까 결혼 후 아이 계획은 혹시 어떻게 되실까요?
나는 딸 하나 아들 하나 갖고 싶긴 해. 근데 아들이 먼저 나오면은 둘째는 딱히 생각 안 할 것 같긴 해. 왜냐면은 아들 둘은 좀 힘들 것 같아서.
왜? <laughs> 아들이 빅둘이라니 이러는데. 저는 솔직히 말하면 관종님이 이렇게 애기에 욕심이 없었다면 저는 애 낳을 생각이 원래는 없었어요. 그랬는데 최근에 들어서 좀 생각이 된 게 둘 사이에 애기를 낳아보고 싶다는 생각은 있다. 그래서 나는 하나 정도 생각하고 있어요. 아무튼 이렇게 저희 그러면 종료할 거니까 팟빵 보러 와주신 모든 분들 감사드리고요. 진짜 일주일 남았는데 준비 잘해서 결혼식 하고 쉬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같이 캠 방송 봐주신 분들 모두 다들 감사드립니다. 그러므로 관종님의 노래 한 곡 잊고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난 대학 시절 묵찌빠를 전공했단 사실 네 놈을 이겨 눈물 콧물 싹 다 빼주마.
아니 그거 말고 그거 말고 그거 말고. 신혼여행 말고 따로 결혼하고 나서 제일 처음으로 가는 여행은 어딜 것 같냐고 물어봤었는데 일본부터 갈 거예요. 도쿄. 거기 덕후들의 거리 아키하바라. 거기부터 가볼 겁니다.
잘 모르지 그건.
왜?
만약에 신혼여행 딱 갔다 왔는데 아기가 생길 수도 있잖아.
자기가 진짜 슈퍼정자인 줄 알아. <laughs>
<laughs> 왜? 맞을 수도 있지.
아니 뭐 애기가 뭐 그렇게 쉽게 가져지는 줄 알아? 나 진짜 어이가 없어가지고 <laughs> 내가 진짜로.
자신은 있긴 하거든.
원샷 계속 올라오잖아.
오케이.